고린도 후서에 대한 세 번째 강의 마지막 주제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논의를 해볼 거고요. 이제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대해서 강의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하게 고린도후서 8장 9장에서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 비록 예루살렘 교회는 바울 자신을 위해서 추천서를 써주지 않았고 예루살렘 교회 출신 거짓 사도들은 바울을 공격했지만 계속적으로 이 교회 출신 성도들이 바울을 공격하고 바울의 사도직과 복음의 이방인 사역의 정당성을 공격을 했지만 재밌게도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이방인들의 헌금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8장 9장에서 언급을 하고 자신의 서신서 여러 곳에서 이 헌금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헌금이 과연 바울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이토록 이 헌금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11장에 보게 되면 예언자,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흉년이 예루살렘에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가보가 예언했듯이 예루살렘 교회에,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이루어집니다. 40년대였던 것 같아요. 로마의 황제 누구죠? 클라우디우스 황제 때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됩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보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보낸 이 헌금이 바로 이방인들의 첫 번째 헌금이 되겠죠. 바울은 이 헌금을 안디옥 교회 이방인들이 예루살렘 교회 크리스찬들을 향해서 보낸 이 헌금을 유대 땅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을 위한 봉사라고 부릅니다. 40년대 중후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기서 바울은 유대 땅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이 영적인 것을 자신들에게 나누어 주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물질적인 것을 그들과 나누는 것이 공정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유대 땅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이 영적인 복음을 우리 이방인들에게 나누어 주었기 때문에 우리 이방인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그들과 공유해서 그들을 돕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바울은 상호성, 그 다음에 연합성을 강조를 하고 있죠. 상호성, 서로 도와야 된다. 그 다음에 연합성, 이방인 교회나 유대인 출신 성도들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나 안디옥 교회가 서로 다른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된 그리스도의 연합된 몸이다라는 거죠. 상호성과 연합성 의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헌금 이후에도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을 반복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제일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 곳은 고린도후서 8장 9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마서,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 고린도전서, 그 다음 갈라디아서에서 반복해서 이런 내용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왜 예루살렘 교회의 헌금이 바울에게, 바울 신학에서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위치를 차지하게 될까? 우리는 먼저 예루살렘 공회 내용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갈라디아서를 다룰 때 저희가 이야기를 했지만 예루살렘 공회를 통해서 사도들은 유대인 사역과 이방인 사역 간의 공존을 인정을 했습니다. 여기서 베드로를 포함한 12사도는 우리가 주님에 의해서 유대인들을 섬기도록, 즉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세워진 것처럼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이방인들을 섬기도록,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주님에 의해서 세워졌다. 즉 우리는 서로 정당한 주님의 사역자들이다. 그래서 이방인 사역과 유대인 사역의 공존을 인정하는, 최초로 인정하는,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근데 조건이 있었죠. 유대인들은 614개를 포함한 모든 구약의 율법의 조건들을 다 지킬 것이지만 너희 이방인들은 뭐 할례 필요 없고 여러 가지 필요 없어. 단지 하나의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라는 겁니다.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 가난한 자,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는데 가난한 자들은 어떤 영적인 측면에서 예수님을 따르다가 세상적으로 가난해져 버린 자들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좀 물질적인 가난한 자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40년대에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들었기 때문에 첫 번째 한 번의 헌금 정도로 뭐 문제가 해결이 되지는 않죠. 지속적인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들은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라고 하는 전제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가요? 안디옥 사건 이후에 처음 협약이 파괴가 됩니다. 베드로, 바나바, 수많은 유대인 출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야고보파 사람들이 도착했을 때 그들이 이방인들과의 교제에서 물러나고 외식을 행하게 되지요. 이때 바울은 이제 바나바와 갈라지고 실라를 데리고 독자적인 이방인 선교 사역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독자적인 이방인 선교 사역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2차, 3차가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이후에는 유대인 출신 성도들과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오는 지속적인 반대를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슈퍼 사도들, 그리고 갈라디아의 교회에 나타난 거짓 형제들, 또 어딘가요? 여기저기 빌립보서에 보면은 거짓 할례당들 등장을 하죠. 그래서 지속적인 반대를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바울 입장에서는 예루살렘 교회랑 손절하고 이방인들 교회로 구성된 독립적인 교회 혹은 독립적인 교단을 구성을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지 않고 항상 자신의 선교여행, 2차, 3차 선교여행, 그 선교여행의 최후의 종착지로 예루살렘 교회를 정합니다. 그리고 항상 2차, 3차 선교여행의 끝은 예루살렘 교회로 가는 것으로 결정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 교회 어떻게 했을까요? 연보, 이방인 교회들이 보낸 연보를 가져가서 그곳에다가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번 질문할 수 있어요. 왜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의 필요성을 이렇게 강조를 했고 자신의 2차, 3차 전도 여행 끝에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해서 그들에게 이방인들의 연보를 전하는 일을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했을까? 바울은 최초 예루살렘 공회의 결정에 끝까지 충실하고자 합니다. 이것에 끝까지 충실하고자 해요. 안디옥 사건 이후로 베드로를 포함한 유대인 출신 제자들이 이 협약을 파기해버렸지만 자신은 그 결정에 끝까지 충실하고 싶어 해요. 다시 말하면 유대인 사역과 이방인 사역의 공존을, 그리고 이방인 선교의 정당성을 자신은 끝까지 방어하고 싶어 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은 이 공회의 결정을 존중하기 때문에 비록 다른 사람들은 이 결정을 파기했지만 자신은 끝까지 이 결정을 지키겠다라는 겁니다. 그 의지의 표현이 바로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끝까지 충실하고자 한다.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목적이 또 있는데 이게 1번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가난한 자들을 도우라는 명령은 구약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이방인들, 고아들, 그 다음에 또 누구죠? 과부들을 돕는 것, 이 구제는 굉장히 중요해요. 구약에서. 그래서 이방인 성도들이 가난한 자들을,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서 연보를 헌금을 한다라는 것은 이방인 교회들이 구약과 율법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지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강력한 증거가 돼요. 우리 봐라. 구약에서 제일 중요한 명령, 선교, 구제의 명령. 구제의 명령을 우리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잘 지키고 있다. 우리 이방인 교회들도 할례를 받지 않는다라고 해서 우리가 구약과 율법을 어기는 자들이 아니라 구약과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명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나아가 이웃 사랑을 통한 율법의 완성에 대한 예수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율법의 완성은 사랑의 계명을 통해서 완성된다. 하나님께 공경하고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 이 사랑의 명령 속에서 율법이 완성된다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방인 성도들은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들에 대한 연보를 통해서 자신들의 이웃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이 말은 율법의 완성을 이방인들이 이루는 것이고 동시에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이방인 교회들은 유대인 교회들과 동일한 복음을 믿고 있고 동일한 성경, 구약 성경을 읽고 있고 동일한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부인할 수 없는 증거가 됩니다. 이런 네 가지 정도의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이유 때문에 바울은 예루살렘을 향한 헌금을 굉장히 강조를 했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을 통해서 성취하고 싶었던 목적은 이방인 교회와 유대인 교회가 하나다라는 거죠. 하나의 예수의 몸된 교회, 예수의 몸된 교회, 하나의 예수의 몸된 교회임을 보여주고 싶은 거였죠. 너희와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야. 이 말은 예루살렘 교회 공회 때 자신들이 이루었던 이 공존, 이방인 사역과 유대인 사역의 공존을 다시 한번 성취하고 싶어하고자 하는 바울의 간절한 바램을 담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로마 엠파이어 당시, 로마 제국 당시에 많은 동전들이 보입니다. 항상 황제들의 얼굴이 이렇게 담겨져 있죠. 황제들의 얼굴이 각인되어 있는데 여자니까 여잔가요? 여자네요. 그죠? 여자니까 아마 뭐 황제의 부인이나 중요한 뭐 여성이었겠죠. 황제들의 얼굴이 담겨져 있어요. 그 중에서도 금화가 가장 비쌌겠죠. 그래서 바울은 아마도 성도들의 연보를 금화로 바꾸어서 가장 무게가 적게 나가니까 이 금화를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을 했을 겁니다. 자신의 선교 여행. 근데 11장에서 언급이 되고 있듯이 고린도후서 수많은 강도와 도적떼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이 헌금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가 얼마나 마음을 졸이면서 조심해서 예루살렘 교회로 갔을지 우리는 한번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을 우리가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이어지는 강의에서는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